이거는 오늘 저희 점심이 될 것 같은데 오늘 아침에 밑에 식당에 가가지고 건강한 샌드위치를 만들었어요. 그냥 크림치즈랑 잼만 조금 넣고 나머지는 다 야채랑 치즈 넣었어요. 이거는 같이 먹을 커피를 아침에 사왔습니다. 여기는 제 침대인데요. 네, 이 인형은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거예요. 이거는 제가 맨날 자기 전에 장운동? 그런 거 해주는 게 건강에 좋다고 해가지고 장을 풀어주는 힐링기예요. 이거는 제 이불이고, 그리고 제가 운동을 좀 해야 해가지고 아령으로 열심히 운동을 하고 있고, 이건 저의 잠옷 바지입니다. 네, 여기가 제 책상이에요. 여기 가운데 노트북이랑 그 옆에 스탠드 놔두고, 그리고 옆에 또 책꽂이 놔둬서 이렇게 좀 깔끔하게 사용하려고 하는데 <laughs> 아직까지는 잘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옆에 막 충전기도 많이 연결해놨고, 네, 이렇게 저는 여기서 공부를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제가 바로 공부하려고 앉으면 보이는 벽인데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이랑 찍은 사진을 붙여놨어요. 이걸 보면서 공부하면 더 의지도 생기고 열심히 하고 싶어지는 것 같아서 붙여봤습니다. 여기가 제 기숙사 있을 때 나름의 화장대입니다. 뭐가 가득가득 많지만 다 바른다고 <laughs> 보시면 됩니다. 여기에는 뭐 책이랑 필통, 물티슈 뭐 이렇게 필요한 것들 넣어놓은 서랍장입니다. 저는 602호 B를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가 제 옷장인데 일단 정리가 조금 안 됐어요. 그냥 보시면 여기는 코트류랑 뭐 이렇게 이것저것 해놨는데 일단 네, 걸어놓을 수 있는 건 다 걸어놨고 여기는 정리가 안 돼서 안 되겠어요. <laughs> 다음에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룸메랑 같이 쓰는 공간인데 여기에도 그냥 옷 같은 거랐어요. 제가 근데 꽃 패턴을 잘 도전을 안 하는데 이번에 사본 옷들이고, 이거는 사놓고 안 입은 옷들이고, 제가 하얀 색깔 옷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하얀 색깔 블라우스들이 되게 많아요. 네, 저희 옷장 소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 돼요.
네, 여기가 제 냉장고 위에 있는 건데 이거는 그냥 뭐지? 건강식으로 만든 마들렌인데 설탕을 안 쓰고 만들어서 엄청 맛있지는 않아요. 그리고 옥수수 수염차, 김 거 일회용 스푼, 그리고 이거 다들 뭔지 설명 안 해도 아실 것 같고, 냉장고를 열면 <laughs> 이렇게 그냥 정말 그냥 우유? 이 우유랑 바나나? 그리고 여기 삶은 계란, 여기 또 우유. 저는 이 정도만 넣어놔요. 딱히 여기서 뭘 먹을 거를 사놓거나 채워놓지는 않기로 했어요. 네. 여기가 이제 제 방에서 보이는, 창문 열면 보이는 풍경입니다.